자리에 앉겠습니다. 우리 주제 한번 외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성품. 우리 그렇게 안 하기로 했잖아요. 제가 그리스도의 성품 그러면 세상을 바꾸는 축복하기로 했잖아요. 그리스도의 성품, 세상을 바꾸는 축복. 할렐루야. 자, 오늘은 우리가 정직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눌라 그럽니다. 정직만큼 어려운 거 없습니다. 어젯밤에 우리 서해찬이가 집에 들어오더니 아빠 내일 아침은 뭐야? 그러길래 정직이다 그랬지. 정직이다 그랬더니 딱 하는 소리가 정직만큼 중요한 게 없지. 저 영감님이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딱 뒤에 붙였어요. 요즘 정직만큼 어려운 게 없다. 그런 세상이다. 저 녀석 말이 맞아요. 엊그제도 신문에 보니까 어떤 경찰관이 780만 원을 주워서 본인을 찾아줬다. 에? 여러분, 얼마나 마땅한 일이에요. 근데 그게 신문에 나와요. 대부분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 정직에 대해서 말하기는 쉽고 정직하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기는 굉장히 쉽지만, 그러나 나 자신이 정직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780만 원을 주웠다. 갖다 주기 그렇게 쉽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정직하다는 게 뭐지요? 어떤 상황에서도 생각과 말, 행동을 거짓 없이 바르게 표현하여 신뢰를 얻으며 사는 걸 정직이라 그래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요. 내가 너무 돈이 없어도 돈 주셨을 때 주인 찾아주는 거. 어떤 상황에서도. 그래서 정직한 사람을 우리는 깨끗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누가 정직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윤리도덕적으로 훌륭한 사람? 사실 그건 불가능해요. 여러분, 정직한 사람이 되는 가장 직코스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 두려워하면 웬만큼 정직해요. 그러나 사람들이 안 볼 때가 많거든요. 사람의 눈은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 언제 아멘 하려고 이렇게 나만 째려보고 앉아있는 거예요, 이게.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신다. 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경외함이 있는 사람만이 정직하게 살 줄로 믿습니다. 이러면 떠오르는 한 사람이지요. 요셉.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을 요구할 때 요셉이 한 얘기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당신의 남편이 나에게 이렇게 잘해줬는데 내가 당신의 남편을 배반할 수 없고, 그리고 한마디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득죄하겠습니까? 죄를 지금 하나님, 당신의 남편은 궁궐에 가서 국사를 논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그 보디발의 아내의 동침의 요구를 뿌리치고, 여러분 젊은 청년의 나이니까 얼마나 호기심이 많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바라보시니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겠다고 그는 대가를 치러요. 감옥 가는 대가를 치러요. 여러분 정직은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거고, 정직의 대가는 혹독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축복하십니다. 깨끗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살려거든 우리 옆 사람한테 좀 알려줘요. 하나님이 말이요, 당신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쳐다보고 계셔. 무서운 얘기 좀 한번 해줘요. 하나님이 당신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쳐다보고 계시다. 할렐루야. 잠언서 14장 2절에 보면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그러니까 이 정직한 자가 아이고 하나님을 인정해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 그러나 정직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어디 계셔? 하나님이 보기는 뭘 봐? 사람의 눈만 피하면 되지. 이러고 해서 하나님을 경멸하게 돼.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정직한 성품을 우리 속에 꽉 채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정직하게 사는 사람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먼저는 꺼리낌이 없습니다. 자신이 정직하기에 사람들 앞에 숨길 이유도 두려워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늘 자기 잘못이 없으니까 내적으로 평안합니다. 흔들림이 없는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어요. 도둑이 반응 좀 보여봐요. 도둑이 제 발자리는 거예요. 엊그제 강사님이 그 얘기 하셨죠. 얼굴을 보면 다 알 수 있다고. 화내는 건 입술에 힘 들어간다고. 칭찬하는 건 힘이 빠지고 얼굴이 밝아지지만 화낼 때는 근육이 움직이고 입술이 힘이 들어간다. 나래 오늘 굉장히 입술에 힘 빼려고 노력해요. 다 도둑이 재발들이고 다 드러나는. 안 드러날 것 같지만 다 드러난다. 진실은 다 드러나는. 거짓은 잠시 유익을 줄지 모르지만 결국은 사람을 비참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정직은 꺼리낌이 없기 때문에 아주 담대하고 자유롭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정직한 자가 누리는 축복이에요. 꺼리낌이 없어요. 그 다음에 정직한 자가 누리는 또 하나의 축복은 정직한 사람은 미래에 대한 염려가 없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남의 눈을 속이고 아부하고 권모 술수를 부리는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쉽게 타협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수월하게 살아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리고 대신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이 훨씬 어렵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안목에서 보면, 조금 더 먼 거리에서 보면 정직하지 못한 사람의 미래는 어둡지만 정직한 자의 미래는 밝은 줄로 믿습니다. 그 옛날에 받아먹은 게 드러날 줄 누가 알았어요? 옛날에 받아먹은 거 드러날 줄 누가 알았냐고요. 그래서 시편 37편 1절 2절에는 이렇게 얘기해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우리 아우 뭐 하나님 저렇게 거짓말 맨날 하는 놈은 승진도 잘하고 뭣도 잘, 그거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멀지 않아서 풀과 같이 베임을 당할 거고 푸른 채소가 시들듯 파르르 하고 시들어 버린다. 그러나 정직은 씨앗과 같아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를. 하나님은 얼마나 많이 벌었느냐 보다 어떻게 벌었느냐에 관심을 갖고 계신 줄로 믿어요. 정직하게 돈 벌었냐. 계속해서 정직하게 돈을 벌면 그것을 씨앗 삼아서 그의 미래에 더 많은 부와 영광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소유하고 있느냐 보다 하나님은 그 돈을 얼마나 바르게, 의미 있게, 정직하게 사용하고 있느냐, 거기에 관심이 많아요. 따라합시다. 정직한 사람은 미래에 대한 염려가 없습니다. 또 하나, 정직한 사람이 누리는 축복. 첫째는 꺼리낌이 없다 그래서요. 둘째는 미래에 대한 염려가 없다 그래서요. 셋째는 정직한 사람은 행복해요. 사실 정직하게 살다 보면 고난을 받는다니까요. 오해한다니까. 뭐 너만 잘난 척하니, 이런 소리 듣기 쉽다니까요. 요셉처럼 감옥 갈 수도 있어요. 모함을 받아서요. 그러나 결국 정직한 자는 역전 드라마를 펼치는 인생이 됩니다. 왜? 자, 네, 여러분에게 물을게요. 거짓말 잘하는 자가 좋아요? 정직한 자가 좋아요? 여러분이 사장님이라면 자꾸 돈 떼먹는 거짓말하는 놈한테 경리를 맡기겠어요? 정직한 사람한테 회계를 맡기겠어요? 너무 시시하다 이거지, 대답을 안 하는 게. 할렐루야. 여러분이 아내를 얻는데 거짓말 잘하는 여자를 얻을 거예요? 정직한 여자를 얻을 거예요? 물으나 마나지. 여러분, 정직한 자가 행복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해. 너 정직한 사람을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자기 재산을 맡기고 일을 맡겨요. 하나님이 정직한 사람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사용하셔요. 사용하셔요. 하나님 손에 붙잡히면, 우리 임선아 자매가 하나님 손에 붙잡히면, 하나님께 쓰임받으면 영광의 면류관이 내 머리에 얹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그런 거예요. 디모데후서 2장 20절, 큰 집에는 금그릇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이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느니라. 자, 봐봐요. 우리는 이 말씀대로 굉장히 착각해요. 내가 금그릇이냐, 질그릇, 흙으로 만들었냐, 아니면 나는 나무 그릇이냐, 나는 나무 그릇이라 아무것도 아니야, 자꾸 이러면서 그러는데 성경은 그게 아니에요. 금그릇도 더러우면 못 쓰고 나무 그릇도 깨끗하면 주인이 쓴다. 왜가거든. 그러니까 깨끗한 그릇, 정직한 그릇. 할렐루야, 할렐루야. 깨끗한 그릇.
여러분, 깨끗한 그릇, 정직한 그릇 사람들이 좋아하고 씁니다. 하나님이 쓰실 줄로 믿어요. 그래 결국 그의 미래는 행복해진다 이 말이에요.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정직은 우리 삶의 자산 중에 자산이다. 자, 시작. 정직은 우리 삶의 자산 중에 자산이다. 아멘. 자산 중에 자산. 그러면 정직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아주 중요하잖아요. 정직이 뭔지, 정직하면 어떤 복을 받는지도 우리가 다 나눴는데, 그러면 내가 정직한 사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맨날 거울 들고 녹화하고 다녀야 될까요? 요즘은 사실 속일 생각하지 마요. 여기저기에 CC 카메라 다 있고요. 요즘은 경찰보다 더 범인을 잘 잡는 게 뭐냐면 각 차마다 달려있는 블랙박스예요. 저 사람이 횡단보도를 건너나 다 나와요. 뺑소니 거기서 다 잡아놔. 지금도 이게 다 보고 있어요. 카메라 저기 다 있잖아요. 저 방송실에 있는 오동훈 집사가 여러분 다 보고 있어요. 조는 사람 다 쳐다보고 있어요. 이게 아닐 것 같아요. 우리 정직한 사람 돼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될까? 여러분, 아주 정직한 사람이 되는 첫걸음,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굉장히 역설적인데요. 첫째는 뭐냐면 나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은 거짓되고 심히 부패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정직하지 못한 나 자신과 만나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한번 꼭 해야 돼요. 되게 어떤 사람이 실수하냐면, 다른 놈들은 다 더러워도 나는 깨끗해, 다른 사람은 다 부정직해도 나는 정직해, 이런 사람이 사고 치려면 크게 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얘기해요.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이 마음이 부패하고 죄로 인하여 정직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씩 잡아다가 지금 취조를 한번 해볼까요? 거짓말 한 번도 안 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직히 11조 온전히 했어요? 여러분, 정말 욕 뒤돌아서서 욕 한 번도 안 했어요? 여러분, 이 중에 내 욕 안 한 사람 하나도 없을 거예요. 왜 저렇게 설교가 길다냐, 왜 기분 나쁘게 얼굴이 저렇게 잘생겼다냐, 막 별 소리를 다 여러분 하고 있는 거 내가 모르지 않아.
이건 내 얘기가 아니라 성경 얘기야. 우리 마음은 심히 부패하여 정직할 수 없다는 거야. 정직할 수 없다. 바울 같은 그 위대한 주의 일꾼이 뭐라 그래요? 내 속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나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라고 그 고통스러운 고백을 할 수 있어요. 그래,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나는 정직하게 살 수가 없구나. 이게 그러고. 이 정직하지 못한 사람 존재임을 인정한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정직을 향해 나가는 두 번째 스텝은 뭐냐? 정직하신 분 그 자체, 정직의 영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 진실하신 예수님, 정직한 영이신 예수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정직하신 우리 주님 앞에 주님, 저를 잡아 주시옵소서. 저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영 성령을 내게 주셔서 성령님 고비마다 순간마다 어느 상황에도 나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때만 우리는 정직으로 나갈 수 있어요. 요게 하나님 경외라는 거야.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에? 성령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내 생각을 주장하시고 내 양심을 주장하실 때만 우리는 정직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성경 시편 51편 10절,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할 수 있어요. 깨끗한 마음이요, 정한 마음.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렇게 돼요. 정결한 마음 내게 주소서. 응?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만 우리는 진정한 정직으로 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 많이 보잖아요. 우리나라 최고 요즘은 권력자들은 저 국회예요. 국회. 대통령보다 더 세, 내가 보기에. 장관하고 소리 지르는데 어느 날 보니까 매독 다 받아먹었어요. 다 쇠고랑 차고 다 하더라.
소리 지른다고 정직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섬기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할렐루야, 그분의 영으로 충만할 때만, 그분의 통치를 받을 때만 우리는 정직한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있어요. 정직하게 살려면 용기 있게 NO! 이것을 외칠 수 있어요. 이걸 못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계신데도 예수님 바라보고 계시는 거 알면서도 이게 자꾸 유혹에 빠져서 분명히 그건 불이고 분명히 잘못된 것인데도 자기도 모르게 한 발짝 들여놨다. 빼지도 못하고 박지도 못하고. 거짓의 유혹이나 거짓에 직면할 때 담대 있게 NO! 라고 말하시는 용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자합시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걸 외칠 수 있어요. 그렇다고 막 대놓고 그애한테 그랬다는 뺨 맞고요. 여러분 마음속에 NO! 이거예요. 아셨지? 또 저건 아니에요. 주일날 한 번만 골프 치러 갑시다. 어떻게? 또 이거예요. 아, 이번 어려운데 11조 한 달만 건너지 뭐. NO! 이거래요. 왜 그건 또 안 해요? 그거, 예? 뭐 남편만 나한테 욕하냐? 나도 한번 욕해서 아주 속을 시원하게 하자. 그런 마음이 생길 때 어떻게? NO! 이걸 할 줄 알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용기 있게 no해요. 근데 문제는 뭐가 틀렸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내 속에 채워서 그 말씀이 잣대가 돼서 그 말씀을 가지고 No. 그래서 이 성경이란 말, 정경이란 말이 이 라틴어로는 캐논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캐논이라고 하는 말은 갈대란 말이거든. 옛날에는 자가 뭐냐면 갈대, 갈대를 가지고 자를 썼어. 그래가지고 이 캐논, 이 자가 되는 척도가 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성합인, 이 성경이 yes면 yes고 no면 no야. 응? 응? 정신 차려라. 응? 예. 성합인, 동성애. 이게 군인이죠. 이 대답이 저 그 소리 못해. 자, 동성애 뭐라고? No. 뭐 다른 설명할 것 없이 성경이 no라고 말하니까. 할렐루야. 이 성경 말씀을 내 안에 넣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더 분별을 해서 마귀의 유혹, 더러운 것에 대한 유혹이 올 때는 어떻게? No! 이걸 외칠 줄 알아요. 나만 혼자 이렇게 no를 한다냐. 여러분도 좀 같이 한번 해봐요. 어?
성경이 가르치는 거 아닌 건 어떻게? No! 이걸 알 줄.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건 no! 다른 여자들도 막 다 남편 짓밟고 살더라. 성경이 그렇게 가르치나요? 아니요. 어떻게 그런 때 뭐라고? No! 복종하고 순종하라. 다른 남자들도 자기 와이프한테 욕하고 때리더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죽기까지 사랑하라. 자, 다른 남자들처럼 자기 아내를 두들겨 패자. 어떻게? 너! 그건 크게 하네. 그건 크게 하자. 이게 용기 있게 말씀의 잣대를 가지고. 그래 우리 주기도문 중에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기도가 중요한 기도예요. 언제든지 우리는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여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유혹, 불의에 대한 유혹, 타협에 대한 유혹이 올 때 또 이걸 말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공사 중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공사 중입니다. 이번 21일 특새도 지금 우리 또 성품을 만드는 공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장로님 기도처럼 그래서 우리가 갈수록 더 성숙해지는, 성숙을 향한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아침은 우리가 정직에 대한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오늘 말씀 듣고 나서 보니까 나는 부정직했구나, 더러웠구나, 이런 분들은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의 정을 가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부정직한 부분을 쪼아내고 주 앞에 고백하십시오. 주여, 내가 이렇게 부정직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예수님이 주의 보혈로 우리의 부정직하고 연약한 부분을 씻어내실 것입니다. 그때 정결해질 거라. 아멘. 어제도 우리 청소년 기름 부음 캠프 리더들이 모여서 금년 2015년 청기 캠프 이제 모든 결산이 다 끝나고 했기 때문에 어제 우리가 평가를 했습니다. 왜요? 무엇이 잘 됐는지 내년에 어떻게 가야 될지, 무엇이 잘못됐는지 부족했는지 공사 중이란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나는 공사 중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정직에 대해서 부정직한 거 잘라내고 회개하여 용서 안 받고, 오늘 영적인 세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이 우리가 세탁기라고 생각하고 이 성전이 세탁기라고 생각하고 부정직한 것 다 깨끗하게 씻어냅시다. 그리고 주여, 나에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정결한 마음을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그냥 주일 낮예배를 오늘 새벽에 정결하고 깨끗하게 씻음받고 오늘 정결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그럴 때 정결하신 주님이 영광 중에 임재하여 저와 여러분을 만져주실 것입니다. 저주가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질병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울함이 떠나가게 되고 불평이 떠나가게 되고 절망이 떠나가게 됩니다. 오늘 그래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는 그냥 두 어깨가 쫙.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